내가 나이 먹어서 사진 이런 거 잘 안 찍는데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이고, 저희가 고맙죠. 자, 박수 한 번만, 한 번만.
예, 예. 이렇게요?
네, 짝 하고 한 번만.
이렇게 딱?
잘하셨어요.
이렇게, 이렇게? 예, 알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laughs> 자,
예. 관매도 최방월입니다.
할머니, 우리 관매도 언제가 제일 예뻐요?
예. 예. 나 평생 여기서 산 사람이요. 평생. 평생 사니까 좋은지도 모르는데 손님들이 만나면은 와, 이렇게 좋은 데가 사냐고 그렇게 물어봐요. 자꾸 자꾸 물어. 아, 나는 평생 여기서 살게 좋은지도 모르는데요. 그러고 손님들한테 말하고 그러죠.
우리 관매도 살기 좋죠. 살기 좋은 마을. 뭐 건강이 허락한다면 돈벌이도 좋고.
어떤 게 돈이 돼요?
돈이 다 돈 돼 아주. 여기는 쑥에서도 돈, 달래캐서도 돈, 지금 완두콩 한참이잖아요. 완두콩에서도 돈, 저기 턱발 양식에서 돈, 자연산 미역, 톳, 뭐 맨 돈이요. 아주 이 해수욕장에 가서 밀리는 톳만 주워도 돈이야. 어.
우와! 갔다.
여기도 있는데?
우와!
나왔네.
이 조개가 그 술 저녁 때 많이 드시고 아침에 속이 썩썩할 때 이렇게 조개국을 끓여서 속풀이를 하면 속이 싹 풀려요. 이 백합 조개가 정말 이렇게 국물이 담백하고 맛있어.
이장님 어제 술 드셨어요?
좀 먹었어요, 이렇게. <laughs>
관매도는 우리 엄마 아버지 같은 데죠. 말 그대로 보배섬 아닐까요?
아따, 바다 냄새 좋네. 삼십이 년 차 배우, 십삼 년 차 농부 김상호입니다. 조그만 텃밭 하나 해봐야 되겠다라고 생각하고 시작이 이렇게 돼버린 거예요. 고구마, 감자, 여기는 요건 마늘, 요건 양파. 시간 될 때 와서 농사 짓고, 그리고 이제 해 떨어지면은 사우스 저쪽 옆에 저기서 삼겹살도 구워 먹고 백숙도 해 먹고, 유명한 사람들 많이 왔다 갔어요.
아, 이 사람? 음, 많이 봤네.
이 관매도 새 주민이세요, 이제.
아, 여기서 오래 살라고?
네.
음, 좋네.
어떠세요?
아니, 얼굴 보면 안 돼.
알지, 왜 몰라.
이름을 몰라서 그렇지, 이름을.
이름을
오, 옛날 저, 저 탤런트 그 사람이구만. 옛날 사람, 옛날 사람.
너 저 김상호 씨 알지? 저 배우.
어. 알지, 우리 저 친구 중에서 비슷한 친구가 있는데.
그러지.
저 우리 친구 중에. 저 김상호 씨 비슷한 친구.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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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관매도.
김상호 씨 오시면요 간장게장 맛있게 해놨으니까 대접할게요. 입에다 쏙 넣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상호 씨.
여기 한번 들리라.
여기 해관 한번 들려주세요, 상호 씨. 나 잘하지, 잘하지.
아유, 왜, 왜 저, 전화 안 받으세요?
예?
전화 왜 안 받아?
전화 지금.
더 이뻐졌다, 야.
그죠?
어, 세상에 반갑소.
아유, 반갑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한번 일할 때나 호두만 봅시다.
울지 마라.
관매.
관매.
진짜 거짓말이야. 얘기하셔갖고 그냥 가만히 있으려고.
오길 잘했다.
어, 그래도.
어,
어,